삼성 갤럭시 S 이십사 최대 십오 퍼센트 할인 자급제, 안 사면 손해. 고객님, 지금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삼성전자 갤럭시 S 이십사 자급제입니다. 이 스마트폰은 백오십육 점 사 밀리미터의 놀라운 화면 크기를 자랑하며 팔 기가바이트 람으로 어떤 앱도 매끄럽게 실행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옥타코어 프로세서가 탑재되어 있어 고사양 게임이나 멀티태스킹도 문제없이 가능하죠. 후면 카메라는 무려 오천만 화소, 전면 카메라도 천이백만 화소로 사진 촬영 시 그 어떤 환경에서도 선명한 이미지를 담을 수 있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 출시된 최신 모델로 통신사 약정 없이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는 자급제폰의 매력을 만끽하세요. 여러분의 손안에서 이 스마트폰이 만들어낼 기적을 경험해보시길 바랍니다. 지금 바로 구매하세요. 이 제품은 바로 삼성전자 갤럭시 S 이십사 자급제입니다. 이 제품은 최신 기술이 집약된 스마트폰으로 백오십육 점 사 밀리미터의 화면 크기와 팔 기가바이트 람을 갖추고 있어요. 옥타코어 프로세서 덕분에 어떤 앱도 빠르게 실행할 수 있답니다. 전면 카메라는 천이백만 화소, 후면 카메라는 무려 오천만 화소로 사진 촬영 시 놀라운 선명도를 자랑합니다. 특히 야경에서도 빛을 발하는 카메라 성능은 여러분의 소중한 순간을 완벽하게 담아낼 거예요. 자급제 모델이라 통신사 약정에 얽매이지 않고 원하는 요금제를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는 것도 큰 장점입니다. 최신 스펙을 합리적인 가격에 만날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 삼성전자 갤럭시 S 이십사 자급제로 스마트폰의 새로운 세계를 경험해보세요. 지금 바로 구매하세요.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삼성전자 갤럭시 S 이십사 자급제입니다. 이 제품은 최신 기술이 집약된 스마트폰으로 백오십육 점 사 밀리미터의 화면 크기와 팔 기가바이트의 람을 자랑합니다. 옥타코어 프로세서로 빠른 속도를 경험할 수 있으며 후면 카메라는 무려 오천만 화소로 놀라운 사진을 촬영할 수 있습니다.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은 통신사 약정에 얽매이지 않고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. 그리고 깔끔한 초기 설정 덕분에 불필요한 앱 없이 시작할 수 있어요. 야간 촬영이 뛰어난 카메라 성능도 놓치지 마세요. 이천이십사 년 일월 출시된 이 갤럭시 S 이십사 자급제는 가성비와 성능을 모두 갖춘 스마트폰입니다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.